온다 온다. 이거 와야 돼. 그냥 들어와야 돼. 들어와야 돼. 그냥 들어와야 돼.
충아 먹어, 충아 먹어, 충아 먹어, 충아 먹어.
스킬 돼?
충결돼요.
방역체야. 분파. <laughs> 씨발.
<laughs> 다 죽었어? <laughs> 뭐야, 왜 다 죽었어? <laughs> 아, 아직 우리 스킬 안 되지.
우리 뭐 돼? 나 돼, 나 돼.
이거 뭐야 존나. 2번 2번.
아, 땡겨줬다.
어. 2번 지켈이야?
자, 이거 6번 6번.
난 가봐.
나이스. 3번 3번 3번.
우리의 힘을 보여주자.
3번.
3 발배. 다 쏟아부어 그냥.
이거 다 넣어야 돼 이거. 5번.
짜부야 이제.
나이스. 이거 공식 이거 이제
이제. 우리의 힘을 보여주자.
힘이다.
16 16. 내가 이발자.
네. 네.
Go go.
3번 3번 형 3번. 1번 봐요.
1번.
3번.
1번 봐야 돼 이거.
1 안 돼. 1 안 돼.
2번 2번 2번.
키키.
2번 갔다 6번.
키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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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키키.
6번.
어.
좀만 돌아줘. 계속 돌아줘.
5번. 아, 격초 봐줘요 그냥. 내 5번 내가 혼자 자를게 이거.
5번은 노충이야.
3번.
3번.
나의 방패 반경 맛이 어때?
방. 대방겨.
나도 돼, 분파.
충결돼요.
들어오나?
들어와.
얘네.
들어온다.
나 줘?
네.
안 들어와지.
안 들어온다. 씨바 새끼.
나가 찍을까, 분파?
아니야 안 나와.
아, 근데 한 판 더 오는데? 뭐야 이거?
좋됐다 이거.
아, 풀었어?
스포, 스포.
들어온다 이거.
좀만 뒤로 빼, 뒤로 빼, 좀만 뒤로 빼. 아, 분파를 너무 성급하게 찍었다.
안 들어온다.
안 썼어요?
분파 누가 찍었어? 찍어, 찍어, 다 찍어.
저 분파?
다 써, 지금, 지금 다 써.
1번.
다 돌려, 씨발, 다 돌려.
1번.
올렸어요. <laughs> 굉장히 올렸어 나.
1번.
당장 당연히 올려야지.
나 띵이야. 수컷이랑 있다.
야, 쑥 들어가. 러브 발목.
2번 2번 형 2번. 2번 버리고
2번.
찍어드릴게요.
수컷 수컷. 발작 들어가라.
저 3번 보는 중?
3번.
퍼플하는 애 있어 안에. 뛰어나간다.
어.
발목.
오케이 1번.
나 너네 멀어.
컷 팔파.
뒤에 이거.
뒤에.
컷도 딸이야.
아, 나 너네 너무 멀어. 돌아 죽겠는데?
아, 씨. 저 뒤로 빼는 중 이거. 컷.
뒤에 좀 잡아줘. 어.
나 부유야.
1번 찍어놨어 이거.
아, 씨.
어, 1번.
1번부터.
대상이 너무 멀리 있습니다.
도와줘.
이게 바로 나야.
이게 전대용?
아, 좋았나 보네.
온다, 애들 온다.
LT다.
존나
에, 공수부대다.
위에 떨어진다. 우리 균풀 왔지.
우리 균 없어, 균 없어, 우리 균 없어.
균이 왜
좀만
뭐야, 얘네
없어?
뒤로 빼줘.
어제 걔네인데요?
1번 1번 1번.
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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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
6번 가요. 6번 6번 6번.
전방인데 6번. 내 발목.
따로?
발로 한 번 더.
6번 터치고 이거
터진다.
아,
1번 1번.
저 진방 올렸어요?
제발. 아,
아, 나 제발 한 번만. 아, 씨발.
이거 스킬 왔어.
아.
저 5번 볼게요.
스킬 올려.
저 5번 볼게요.
어.
아, 5번 안 돼. 저 2번 볼게요.
2번 봐, 2번 봐, 2번 봐.
나 일단
템부 돼요. 템부
2번 8배.
소부하는데. 나 너네 좀만.
봐봐요. 저 돌아.
2번 봐. 3번.
나 치바 중. 좀만, 제발.
어, 3번.
3번 봐요. 3번.
어, 3번 성광이야. 딴 거 봐.
오케이. 이 5번 봐도 위에 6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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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6번.
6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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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6번 일어났어.
멀리 있습니다.
6번 버리고 5번 5번 가요 이거 5번.
5번.
5번 띄울게요.
아, 좋아.
어, 뭐야, 짜로.
나이스.
야, 6번 내가 뛸게.
6번 가.
6번 왔어.
아, 나 소부.
3번.
야, 옆에 중성 왔다.
우리 팀이에요, 우리 팀.
우리 팀이야. 정신 차려.
3번. <laughs>
3번 내가 넉백.
아, 우리 팀이라 말해준 거죠? <laughs> 아, 죄송해요.
<laughs>
우리 팀이라 말해준 건데 제가 못 알아들었나 봐요.